볼트ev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전작에서 조금은 순둥순둥하고 다소 좀 밋밋했던 느낌이 날렵하면서도 강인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완전히 바뀌었고요. Sequential 타입의 방향지시등 그리고 프로젝션 타입 LED 헤드램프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작에서 조금 아쉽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됩니다. 배터리 용량은 66kWh고요. 모터 최고 출력은 150kW인데 마력으로 치면 204마력, 토크는 36.7kg/m입니다. 1회 충전으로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연비 기준으로 414km인데요. 도심에서 전비가 6.0이니까 kWh당 6km니까요. 요렇게 하면은 455km 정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측면으로 넘어오면 전면부의 헤드램프랑 DRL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뭇 다른 이미지를 주었던 거에 비해서 측면에서는 기존의 라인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워낙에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개성 강한 이미지를 조금 더 배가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 바디라인도 앞뒤 overhang, 특히 뒤쪽 overhang이 짧기 때문에 전장에 비해서는 휠베이스가 넉넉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앞좌석은 루프 라인을 보시면 봉구 솟아있는 것 같으면서 뒤쪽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옆에서 봤을 때 공기의 저항을 낮추는데 한몫 단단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이런 느낌을 담아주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휠은 17인치 사양이고요. 타이어는 21550 17입니다. 휠 아치 부분하고 아래쪽의 사이드 스커트는 바디 컬러랑 다르게 컬러도 다르고요. 재질도 다르게 채택을 해주고 있다 보니까 조금은 SUV스러운 느낌, 강인한 느낌들도 잘 담아주고 있고요. 충전구는 운전석 휀다 측면에 있는데요. 사용하기에 편리한 위치입니다. 앞쪽에 있는 것보다는 무조건 옆쪽, 앞이든 뒤든 옆쪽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테일라이트의 변화가 큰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뒤쪽에서도 세련되고 날카로운 이미지 좋습니다. 후면부 느낌은 위쪽은 약간 좁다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널쩍하게 퍼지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느낌 좋고요. 전기차에서 디퓨저의 과한 기교를 부리기보다는 기본기에 충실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 가운데에 후진등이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다른 부분은 국내 차량들은 범퍼에 방향지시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볼트ev 신형 모델에서는 지금 붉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물론 LED 구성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여유가 제법 괜찮은 편입니다. 언뜻 보면은 조금 좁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바닥이 지금 깊이 보세요. 2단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바닥 깊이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까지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서의 아쉬움은 크지 않습니다. 전기차들이 대부분 이 전용 플랫폼도 트렁크 공간이 썩 그렇게 넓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볼트EV는 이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대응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은 부들부들하게 천재질로 조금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손잡이 같은 것들도 꼼꼼하게 잘 갖춰주고 있습니다.
큰 힘을 주지 않아도 여닫을 수 있고요. 스마트 키는 쉐보레의 다른 차량들과 공유하고 있고요. 볼트 EV만의 독특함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뒷좌석 핸들에는 스마트키 버튼이 없고요. 앞좌석에만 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도어는 적절한 두께고요. 문을 여닫았을 때 체결감도 꽤나 단단한 편입니다. 실내는 운전석에서는 거의 앞쪽에서 좁다라는 느낌은 받기가 어렵고요. 헤드룸 공간도 여유가 있고 발 공간 그리고 옆 공간 모두 다 여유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뒷좌석은 상대적으로 앞좌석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기는 하고요. 도어도 큼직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다른 차량들보다 유리 면적이 넓기 때문에 개방감 좋습니다. 윈도우 컨트롤은 운전석만 오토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백 포켓은 크기나 깊이 적절했습니다. 각도도 나쁘지 않았고요. 시트는 시트 다시 한번 인정해주고 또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 진작에 이렇게 나왔어야 됩니다. 신시트는 별도로 의견을 드리지 않는 걸로 하고요. 어쨌거나 적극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개선 잘 됐습니다. Lumbar support 전동인데요. 4way면 조금 더 좋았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통풍은 아쉽지만 시트 포지션 자체 나쁘지 않았고 개인적으로는 제 체형에서는 헤드레스트는 조금 불편함이 있기는 했습니다. 호불호가 나뉠 것 같기는 하고요. 컵 holder 오픈 타입으로 두 개고 센터 터널 하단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실내에서 수납이나 여러 가지 공간의 아쉬움은 크지 않은 편이고요. 페달은 조금 작은 듯 싶지만 일반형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릎 에어백도 있지 않았습니다. Tilting and telescoping은 수동 레버 타입이고요. 조명은 로터리 방식으로 오토 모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3스포크 타입인데요. 밑에가 D컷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잘려 있죠. 그리고 열선을 작동을 해보면 이 부분은 안 들어오고 나머지 부분만 열선이 들어오더라고요. 전원은 버튼 방식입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는 생각보다 작다라는 느낌은 들고 있지 않고요. 여러 가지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그리고 깔끔하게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정보를 인식할 때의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HUD는 국내 소비자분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데 조금 아쉽기는 하고요. 스티어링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기능들과 위쪽에 리젠이라고 하죠. One pedal driving을 조절할 수 있게끔 paddle shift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쪽에는 paddle shift가 없죠. 그리고 여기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이 안쪽에 있는 메뉴들을 여러 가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 위치나 크기 적절했고요. 10.2인치로 알려 있는데 글쎄 이렇게 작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렷하게 해상도가 좋다 보니까 디스플레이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 편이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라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연동이 돼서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후진을 했을 때의 카메라도 around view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주변에 왜곡되는 부분도 크지 않습니다. 가이드라인도 적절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움직여주니까 주차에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공조장치는 깔끔합니다. 이 블랙톤에 흰색으로 글씨가 들어오니까 작동할 때 이런 부분들은 시인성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바람의 세기나 온도 조절 모두 다 여기 toggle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스티어링 열선은 이렇게 on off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통풍만 있었으면은 옵션에서의 아쉬움은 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스포츠나 일반이냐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가 독특하죠. 이 크기도 독특하고 작동하는 방법도 독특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금방 적응이 되고 혼동스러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One pedal driving 여기서 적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 공간이 조금 있는데 여기에 스마트키 보관하시면 좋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넘어서 뒤쪽으로 armrest 연결이 되는데 조금 좁은 편이죠. Armrest 위치는 적절했고요. 다만 이제 안쪽에 깊이가 팔 중간까지 들어갈 정도로 깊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는 좋습니다. 다만 조명은 조금 아쉽고요. 조수석 수납 공간은 개방감이 좋고 깊이가 조금만 더 깊었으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기는 차 급에 비해서는 적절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인위적인 스티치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플라스틱 우레탄 자체가 재질이 나쁘지 않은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선 바이저는 조명은 별도로 이 위쪽이나 연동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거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등은 LED가 아닌 것 같죠? 일반 벌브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포함이 되어 있고 룸미러는 테두리 부분이 조금 도톰하기 때문에 실제보다 조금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유리는 일반 유리고요. 요만큼 남습니다. 열선은 별도로 적용이 안 돼 있고 맵 포켓은 크기 적절합니다. 바닥이 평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발 공간 그리고 무릎 공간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성인 남성 둘이 앉기에는 적절하지만 세 명이 앉기에는 다소 부족합니다. 헤드룸은 앞쪽에 비해서, 앞쪽은 굉장히 넓죠. 앞쪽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고요. 헤드레스트는 조금 각도라든가 쿠션 같은 것들이 개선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Armrest 내려볼까요? 컵홀더 오픈 타입으로 두 개 마련을 해놨고요. 가운데에는 에어 벤트는 없고 USB A 타입, C 타입으로 각각 충전 단자 갖춰주고 있습니다. 승하차 할 때도 편하고요. 무릎 공간 여유가 좋고 앞좌석보다 시트가 많이 높아요. 많이 높아서 이 개방감이 좋습니다. 답답하다라는 느낌은 들고 있지 않고요. 저는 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도 여유가 좋은 편이네요. 뒤에서 봤을 때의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눈에 제일 들어오는데요. 저런 부분들이 조금 세련됐다라는 느낌이 들고, 앞에선 몰랐는데 뒤에서 보니까 블랙 하이 글로스가 조금 많이 적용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볼트 신형에서 제가 집중했던 부분 몇 가지 중에 하나가 바로 승차감인데요. 지금처럼 과속방지턱 넘어보면 기존에는 정말 단단하고 불편한 느낌이 많이 아쉬웠거든요. 그리고 시트도 신 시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공간에서의 이점은 분명하지만 충격 같은 것들을 잘 받쳐주지 못하고 몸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완전하게 개선이 됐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다시 과속방지턱을 넘어봐도 전기차 특유의 그 단단한 느낌, 스트로크가 좀 짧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세팅이 부드럽게 변했고요. 더더군다나 시트의 개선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운전자가 느끼는 안락한 느낌, 승차감에 있어서의 개선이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뒷좌석은 성인 남성 2명이 앉았을 때는 크게 부족함 없는데요. 3명이 앉기에는 가운데 앉아 계신 분이 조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평평하기 때문에 무릎이라든가 발 공간은 좋은 편인데 이 바닥 자체가 평평하기는 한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파여있지 못하거든요. 왜냐면은 모터랑 이 배터리가 바닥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바닥이 조금 올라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무릎이 조금 올라와서 포지션이 약간 애매할 수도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그리고 유선으로도 각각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10.2인치 널쩍한 화면에 빠릿빠릿하게 연동이 잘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최근 트렌드를 적절하게 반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열선 시트 3단으로 조절되는 거는 참 좋은데요. 통풍 시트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다만 지금 타고 있는 EV 모델에는 통풍이 없지만 EUV 모델에는 통풍 시트까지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헤드램프, 지금 낮 시간에 시승을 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합니다만 헤드램프가 많이 어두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 아쉬웠는데 지금은 프로젝션 타입 LED로 교체가 됐기 때문에 그런 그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읽고 발빠르게 대응하는 부분은 분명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있긴 했었죠. 리콜 이슈가 있었는데 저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잘못된 부분이나 개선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해준다는 거는 그 브랜드를 믿고 차를 살 수 있는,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이제 대기 기간이 조금 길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도체 이슈도 있고 최근에 전기차나 신차들 출고하시려고 하면은 뭐 수개월에서 많게는 1년 이상도 기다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좀 통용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고요. 시트의 쿠션감은 많이 개선이 됐는데요. 안장의 길이 같은 것들도 조금 더 보완되면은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순간적인 가속력 같은 것들은 전기차다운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듀얼 모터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차는 대중적인 이미지, 대중적인 브랜드에서 누구나 전기차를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게 접근성을 높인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납득할 만한 정도의 파워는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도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는, 그리고 전기차라는 컨셉을 감안을 했을 때 뒷좌석의 공간은 여유가 제법 있는 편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66kWh인데요. 힘으로 치면은 모터 출력은 약 150W 정도 됩니다. 마력으로 보면은 200마력을 조금 상회하고요. 토크는 30대 중반에서 약간 넘어가는 정도? 36.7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발끝에서 느껴지는 토크감이 제법 재미가 있고요.
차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이라든가 언덕 구간에서의 가속력 같은 부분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시트 쿠션감이나 등받이 각도보다는 저는 헤드레스트는 조금 더 폭신하게 그리고 목을 받쳐주는 각도가 좀 완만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코너링은 아무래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배터리가 넓게 그리고 낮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 배분이 좋거든요. 그러면서 이 신형을 출시할 때 서스펜션 셋업을 국내 소비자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그런 방향으로 해놨기 때문에 글쎄요, 조금 편안하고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하게 잘 버텨주는 맛이 좋습니다. 바람소리 같은 것들은 뒷좌석에서도 크게 거슬리지는 않았고 바로 뒤에 트렁크 공간이 연결이 되는데 luggage 스크린이 그렇게 뭐 판넬이 두툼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공명 같은 것들 뒤에서 많이 올라오거나 하는 건 없었습니다. 의외로 조용했어요. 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의 반응도 나쁘지 않고요. 더더군다나 앞차와의 거리 조절은 간단하게 원거리, 중간, 근거리 이렇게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단계 단계마다의 구분도 정확한 편이고요. 감속했다가 가속할 때 어색한 부분도 크게 들지 않았고, 다만 이제 중간에 확 끼어들었을 때는 다소 좀 이 브레이크가 미리 너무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이제 제 운전 성향과 조금 차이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차량의 안전을 감안을 해보면 발빠르게 대처 잘 해주고 있다라고 봅니다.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414km고요. 도심에서만 탄다고 그러면 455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고 전비는 복합 기준으로 5.4입니다. 근데 지금 짧은 구간 시승을 하고 있는데 약 5.2에서 5.3 정도 킬로와트아워당 요 정도의 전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부분은 추후에 조금 더 여유 있는 시승에서 다양한 조건을 테스트 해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옵션으로 보스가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가 7개로 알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이 정도면은 이 가격대 대비 가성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고음에서의 찰랑찰랑한 느낌도 제법 괜찮았고요. 저음하고 중음대에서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좋습니다. 브레이크는 차량의 크기나 무게를 감안했을 때 적절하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 회생제동 one pedal driving까지 사용을 하게 되면은 브레이크의 부하는 현격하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것도 전기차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구성도 괜찮은 편인데요. 이 전기 배터리나 모터 이 출력 계통은 8년에 16만 킬로인가요? 하여튼 8년 정도를 warranty 해주기 때문에 전기차를 선택할 때 그런 부분에서의 부담감도 조금 덜한 장점이 있습니다. 라인 크로스 기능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조금 더 적극적인 조향 보조가 추가됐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거는 차량의 가격대나 여러 가지 구성을 봤을 때 조금 과한 욕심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adaptive cruise control 완전히 정차했다가 재출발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코너 구간이 나오면, 사거리가 나오면은 속도를 줄였다가 통과하고 나면 다시 또 가속을 하는 그런 스마트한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쉬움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앞쪽 시야는 A 필러가 많이 앞으로 나가 있고 이렇게 가로질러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거슬릴 것 같기도 한데, 측면에 창이 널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시야 확보가 좋은 편에 속하고요. 시트 포지션도 그렇고 쿠션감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서스펜션 셋업도 좋아지면서 시트까지 보완이 되니까 승차감 개선이 좀 큰 폭으로 변화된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소음하고 진동 부분의 대책도 좋은 편이고요. 특히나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유선형으로 유려하게 곡선이 뻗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는다는 느낌이 적습니다. 공명음 같은 것들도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한 110에서 120 넘어가야지 조금씩 커지기 시작하고요. 노면은 배터리가 방음 효과를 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타이어 마찰음도 상대적으로 도드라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와이퍼는 순방향이 아니고요, 역방향으로 움직여주는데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잘 닦여줍니다. 끝까지 올라와서 닦이는 게 시야 확보에 도움이 많이 되는 듯 싶고요. 코너링 같은 경우는 글쎄요, 서스펜션의 세팅도 세팅이지만 무게 배분의 영향을 조금 많이 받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이제 승차감 측면에서 보면 뒤쪽이 torsion beam이거든요. 맥퍼슨 스트럿의 뒤쪽 torsion beam 구조인데 뒷좌석은 시트가 개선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다소 다소 튀는 듯한 느낌이 전달이 좀 되더라고요. 자동차 전용도로뿐만 아니고 도심 주행에서도 굉장히 좀 적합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일반 세단에 비해서 살짝 살짝 높은 포지션도 도움이 되고요. 시야 확보에 분명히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순발력이나 기동성 같은 것들도 대단히 좋은 편에 속하고요. 차량의 크기가 경쟁력이 있다 보니까 운전이 조금 서투르신 분들이나 여성 운전자분들도 부담 없이 이 차를 운행하시기에 좋을 듯 싶고요. 이 차의 크기가 조금 아쉬웠던 분들을 위해서 볼트 EV가 아닌 EUV도 나왔죠. 쉐보레 최초의 전기차 SUV가 등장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EV보다는 EUV에 기대감이 크고 구매를 고려할 정도로 관심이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 차량도 조만간 시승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고 있고요. One pedal driving을 적극적으로 사용한다면 글쎄요, 거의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않고도 차량을 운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에너지의 흐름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고 충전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전기차를 위한 전용 메뉴들이 이렇게 비주얼하게 딱 보여주니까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배터리를 쓰고 있는지, 어디에 제일 소요가 많이 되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네, 이상 쉐보레 볼트ev 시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